그럼 시작해볼까? Stand up!
Stand up, 뱅가드, Ride, 원염새의 스킬 발동.
뱅가드!
좋은데 갑자기 흥이 확 올라오기 시작했어.
내 턴! 키루나 블루로 ride! 난 지금 진심이야. 너도 진심으로 싸우지 않으면 당할 거야. 갤럭트라즈를 세트! 물론 진심을 다한다고 해도 결국 내가 이기겠지만.
과연?
Turn end!
Ride, 핸드리나를 call. 스킬로 위에서부터 deck을 세 장 버린다. 아,
응?
난 말이야, 밑바닥까지 떨어진 인간이 자신의 진짜 모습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순간, 그 순간을 보고 싶은 거야.
그것뿐이야?
난 오직 그것만을 위해 싸웠지만 지금까지 날 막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흠. 자, 나란 존재를, 나란 인간이 살아가는 방식을 어디 한번 부정해 보시던가.
그 입 닥쳐. 그러다 혀 깨물어.
너. <laughs>
내 턴! 리사트 핑크로 ride! 스킬 발동! 상대의 패를 한 장 수용! 여기에 슈바르스터디의 스킬 핸드리나를 수용! 은하 중앙 감옥에 온 걸 환영해. 페리오 터커이즈를 call! Attack!
가드.
공기도 없을 뿐 아니라 그 어떤 온기조차 느껴지지 않는 신나는 테마파크라고. 감옥 속에서 네 죄를 반성해! Attack!
<laughs>
Turn end.
페리오 터커이즈는 수용소에서 나온 카드를 약체로 만들어버리지. 치사하고 비열한 전투법이야.
그건 피차 일반 아닌가?
<laughs> 잘 알고 계시네. 괴우의 강령술사 졸가로 ride, Soul Blast. 사람은 이성이라는 감옥 속에 타고난 본성을 가둬두려고 하지. 하지만 흠! 수용돼 있던 핸드리나를 call. 스킬로 deck을 위에서부터 세 장 버린다. 이런 운이 안 따르네.
원하던 카드가 안 나왔나 봐.
뭐 상관없어. 또 하나의 스킬로 핸드리나를 퇴가. 마합성했을 때 코스트인 소울 블래스트를 잃는다.
참 재밌는 유닛이야.
<laughs> 앞으로 더 재밌어질걸? 저주받은 영혼을 사용!
Drop zone에 있는 영체 응축을 마합성!
마합성. 그걸로 이제 강력한 오더 효과를 계속해서 쓸 수 있게 된 건가?
잘하시네. 자, 간다. 저주받은 영혼의 효과로 두 장 call. 영체 응축의 효과로 drop에서 call. Drop zone에 있는 방황의 옥룡의 스킬. 오더를 썼을 때 drop zone에서 call. 여기에다 마합성한 효과로 파워 플러스 일만, critical 플러스 일.
아!
뿐만 아니라 졸가의 스킬로 drop에서 call.
No no no!
이야, 아름다워.
패를 거의 쓰지 않고 전면 전개로 나오신다 이거지.
이 deck은 죽음이라는 개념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거든. Attack!
No guard!
Twin Drive. Critical.
운이 좋으시네. 신은 너 같은 녀석도 버리지 않고 굽어 살피시나 봐.
운이란 게 좋은 애 나쁜 애 하면서 의지할 만한 건 아니지 않나? 난 운뿐만 아니라 신이라는 존재 자체를 아예 믿지 않아. 정말로 있다고 해도 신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건 유우유 같은 애 아닐까?
순수하고 착한 애라서.
<laughs> 자신을 작은 감옥 속에 가둬놓고 있으니까. 토야는 그 반대야. 그 녀석은 뒤없이 감옥 속에 얌전히 갇혀있지 못하는 난봉꾼이라고.
설마 토우야를 블랙아웃에 보낸 것도...
불태우려면 불씨부터 피워야지. 깃발도 영혼도. Attack!
가드!
Attack!
가드와 인터셉트!
Turn end.
역시 너를 처리하지 않는 이상 이 싸움은 끝나지 않겠어.
음?
좋았어! 기압 재충전! 음, 역시 파이트는 즐겨야 제맛이지. 다음은 내 차례야. 토마리 대수사선! 지금부터 체포극 그 화려한 막이 열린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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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가 앞뒤 재지 않고 콜해준 덕분에 범인들이 득실거리네. 몸이 근질거려. 극광전 세라스 화이트로 ride! 스킬 발동! Rear guard를 두 장 수용! 아가라 루즈를 call! 스킬로 rear guard를 수용! 다시 한번 아가라 루즈를 call! 스킬로 rear guard를 수용! 슈바르 스터디의 스킬로 마지막 한 장을 수용!
너의 rear guard 내가 싹 다 잡아들여버렸거든.
인정사정 없네. 뭐 주구장창 똘마니들만 잡아넣어봤자 타격이 없지만. 알텐데 악의 조직은 두목을 쓰러뜨려야지.
충고는 고맙게 받아들이죠. 진심 백 퍼센트! 세라스 화이트도 베스트 컨디션! 이걸로 triple drive도 가능해! 여기에 서프레스 클레마를 call! 스킬 발동! 수용 한 개 세 장 이상일 경우에만 deck에서 한 장 더 서프레스 클리마를 call! 이걸로 진심은 이백 퍼센트!
나쁘지 않은데.
그럼 간다냐!
덤벼랐냐!
세라스 화이트로 attack!
No guard.
Triple drive! 솔직히 넌 감옥만 없으면 자유다. 그렇게 생각하지?
응?
네가 원하는 대로 자유를 누리는 건 어디까지나 네 맘이지만 타인의 자유를 빼앗는 것, 남한테 피해를 주는 자유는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아. Draw trigger!
<laughs> 재미없게 설교는?
Attack!
Guard.
Attack!
<laughs> No guard. 음, 음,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한데. 하지만 아무리 깜빡 속에 쳐넣어도 계속해서 다시 쏟아져 나올걸.
그건 걱정 마. 계속 잡아넣으면 되니까. 언제까지나 지치지 않고 해줄게.
<laughs> 둘 중 하나가 죽기 전까진 안 끝난다 이거군. 어라라, 이제 슬슬 들려올 때가 됐는데.
어?
죽음의 선율이 말이야. 내 턴. 페르소나 ride. 졸가의 스킬. Drop zone에 있는 핸드리나를 call. 스킬로 deck을 위에서부터 세 장 버린다. <laughs>
응?
안 나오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닌가? 이렇게까지 deck을 팠는데도 안 나온단 말이지. 비탄과 절망, 그리고 거절.
네가 거절당하고 말았구나. 세상 일이 원래 뜻대로 되는 게 아니야.
하지만 그래서 재밌는 거 아니겠어?
지금 운이 안 따라준다고 변명하는 거야?
말했잖아. 운이나 재수 같은 거 난 안 믿어.
어.
그리고 비탄과 절망은 안 나왔지만 그 녀석도 안 나왔다는 말씀이야. <laughs> 핸드리나를 퇴각시키고 마합성했을 때 소울 블래스트를 없앤다. 자, 이제 세상이 뒤집힐 거야.
의지할 곳 없는 영혼을 사용. 거기에 drop zone에 있는 영체응축, 마합성, 졸가의 드라이브 플러스 일, drop zone에서 원념쇄를 call, drop zone에 있는 방황의 옥렵 두 장의 스킬, 오더를 썼을 때 drop zone에서 call. 추가로 마합성을 했다면 파워 플러스 일만, critical 플러스 일, Counter Blast, 수용된 바닷바람의 휩쓸기 두 장을 call.
이건 생각보다 어...
이제야 들리기 시작하는데. 죽음의 선율이. 진짜 악몽은 지금부터 시작될 거야.
<laughs>
졸가로 attack.
가드와 인터셉트!
지금부턴 서로가 서로의 목숨을 갉아먹는 거지.
아주 신나 죽겠나봐.
이 순간, 이 전율, 난 지금 살아있어. Triple drive, 채워라 가득 채워 술잔. <laughs> 이제 나오네. 잔을 채우는 건 지옥의 원망과 한탄. 죽은 자와 산 자를 집어삼키고 현세는 아비규환 속 악마의 세계로 변한다. Over trigger. 뱅가드의 파워 플러스 일업, critical 플러스 일.
Attack을 막을 수 없어.
추가로 앞줄 전체의 파워 플러스 일만, 한 장 draw, 그리고 데미지도 회복. 괴우는 폭풍이 되어 모든 걸 다 휩쓸어버린다. 감옥에 쳐넣어졌으니 그 보답으로 이 말을 전하지. Welcome to hell. 저런 저런 숨이 턱까지 찼는데 조금만 더 힘을 내봐. Attack?
가드!
그래 그래, 아직까진 버틸만 하지. 나랑 좀 더 놀아줘야지. Attack!
완전 가드!
<laughs> 역시 토마리 제법이야. 아주 꿋꿋하게 살아남았네. 하지만 벼랑 끝에 몰린 거 아닌가? Turn end.
자, 그럼
<laughs> 절대적인 패배를 앞두고 여기서 어떻게 뒤집을 생각이지? 보여줄 수 있으면 어디 한번 보여주시던가. 모든 난관을 헤친 뒤 나타나는 내가 모르는 그 너머의 세계를 말이야.
세상에 절대란 건 없어.
응?
역전할 기회는 언제든지 있지. 그게 바로 카드파이트야.
지금 토마리한텐 대체 뭐가 남아있는데?
이기겠다는 의지는 아직 남아있어.
<laughs> 이제 와서 뭘 어쩌겠다고 이래?
입 다물고 보기나 해!
어?
나는 세토 토마리. 이 은하에서 최고로 멋진 여자라고! Stand and draw! 그 광열이 세라스 퓨어라이트로 라이드!
어? 그레이드 사? 비장의 카드를 갖고 있었던 거야? 어?
자, 여기서부턴 거물을 잡아볼까? 세라스 퓨어라이트의 스킬! 패, soul, rear guard를 두 장씩 수용!
아, 그렇게나?
슈바르 스타드의 스킬! Rear guard를 한 장 수용! 한 장 드로우! 루루스 옐로와 토르쉬 그린을 콜!
이제 트리거까지 꺼내는 거야? 필사적이시네.
난 처음부터 진심이라고 말했을 텐데! 세라스 퓨어라이트의 스킬! 수용된 카드 두 장당 앞줄의 유닛 파워 플러스 오천! 열한 장을 수용하고 있기 때문에 파워 플러스 이만 오천! 추가로 열 장 이상 수용하고 있기 때문에 앞줄의 유닛 크리티컬 플러스 일!
<laughs> 이게 뭐야? 재밌잖아.
상대를 알면 그저 증오에만 지배당하진 않아.
좀 더 있는 힘껏 공격해봐. 비장의 카드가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돼?
그렇다고 내가 용서해줄 거란 생각은 하지 마!
진검승부의 그 너머, 그 너머에 뭐가 있는지 느끼게 해달라고!
똑똑히 봐! 이게 바로 세토 토마리의 영혼이다! 세라스 퓨어라이트로 attack!
No guard!
Triple drive! First check!
겨우 그 정도로는 안 통해.
아직 멀었어! Second check!
그 정도 주먹은 멈춘 것처럼 보이거든.
Third check! Front trigger!
어?
앞줄의 유닛 파워 플러스 일만!
그러니까 그 정도로는 날 쓰러뜨리지 못한다니까! 어?
루루스 옐로로 뱅가드의 어택!
야! <laughs>
아슬아슬하게 승리!
사악한 땡중한테 정의의 철퇴를 네가 졌어. 너라는 인간을 이제 조금 이해할 것 같아. 그러니까 한마디만 더 보탤게. 난 너 같은 녀석을 용서하지 않아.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내가 막아내고 말 거야. 음, 나뿐만이 아니야. 언제든지 누군가가 네 앞을 가로막아설 거야. 그리고 너를 쓰러뜨리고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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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고 많았어, 토마리.